오늘은 윗불라멘 데스. 그 중에서도 집종원에서 소개된 쇼유라멘입니다. 먼저 대파를 잘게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팬을 달궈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패 삼겹살을 먼저 구워줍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불은 약불로 해주세요. 타지 않게 돼지기름을 좁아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얼추 돼지기름이 나오면 간장을 넣어줍니다. 저는 2인분이므로 4번입니다. 간장이 기름에 튀겨지는 느낌으로 불을 살짝 높여주시고요. 간장을 기름에 좀 더 튀겨주시고 나면 맛소금을 넣어주세요. 꼭 맛소금입니다. 이제 물을 2인분 기준 충분히 넣어주시고요. 저는 2인분이므로 자세한 레시피는 집종원을 참고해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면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대파 절반을 미리 넣어서 같이 끓였습니다. 완성입니다. 남은 대파 절반을 넣어주시고요. 진짜 완성. 아, 저는 깜빡하고 후추를 빼먹었으니 꼭 후추를 넣어주세요. 먹어보겠습니다. 후루룩 후루룩. 국물이 너무 자작해서 물 보충. 후루룩 잘 넘어갑니다. 간장고기라면 이네요. 맛있어요. 아주까지는 아니어도 충분히 해먹을 만합니다. 고기 국물이어서 밥 말아 먹기에도 좋았습니다. 후다닥 마셔버리는 속도로 넘어갑니다.
잘 먹었습니다.